굉장한 오만이었습니다.
오만이었다.
<laughs>
아, 이번에도 이제 프리즘이고요. 어, 신지드 잘
아, 신지는 삼성이었네.
이거 진짜 와 심지어 대천사 피방각.
나오는데?
잠깐만.
일 번.
돌리고.
이 번 아니면 삼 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시로님. 저희가 재밌는 각 보여주기 위해선.
맞죠, 맞죠.
네.
네, 삼 돌리죠?
네.
슛!
주는 대로, 주는 대로.
슛.
검장난반 주지 마라.
어?
아카데미.
좋아요.
할 수 있는데?
럭스.
대천사.
어, 대천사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네.
아카데미 템 뭐죠?
대천사.
대천사예요, 대천사.
좋은데? 어, 대천사 하나 더 만들죠, 그냥?
근데 대천사 두 개 만들 수가 있는데?
만들어요?
네, 투대천사?
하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온의 블루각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이온,
냉정함 찾아야죠.
네.
이온 쓰죠, 그냥?
블루로 빼는 게 아, 딩거템 좀 깔끔하겠습니다.
네, 냉정하겠습니다.
네, 냉정하게. 보통 이제 아카데미 쪽으로 갔을 때 제이스는 그 분열 제이스가 좋다 보니까.
공속도 빠르게 해줘가지고.
아 맞아, 이게 신지드 공속이 은근 꿀이야 진짜.
예, 이거 너무 꿀이에요.
그니까요.
공속 빨라지는 거.
어, 설마?
뭐요?
이걸 이겨줘?
이겼어요?
이걸 이겨? 상대방 반군에다 이거 다리우스 이석이었는데?
어. 네.
와. 오?
어, 나미 좋아요.
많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네.
한 칸 떨궈 놓는 게 좋아 보여요.
어, 한 네, 좋을 것 같아요.
와, 개센데요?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사, 사코들 그냥 이겨버리는데요?
아, 이게 초반에 아카데미가 연승하기 거의 가장 좋은 빌드업 중 하나인 이유가 아이템 하나가 초반에는 아이템 영 개에서 한 개가 되고 한 개에서 두 개가 되거든요.
네.
삼 원 좋아요. 음, 레벨업해서 넣을 게 없네요, 딱히.
그쵸.
네, 그냥 여기서는 그냥 지면 진다는 마인드로 째죠 이제.
와, 그래도 저기.
약간 근데 이제 상징이 다음 게 뭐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네.
<laughs>
예, 그게 조금 고민이에요.
이거 이긴다고 트페이성 구인수인데? 진짜? 탁!
제발.
와!
와, 그리고 이게
안 되는데요, 이거?
와.
아니, 근데 사 연승 뭐죠, 저희?
와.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세요. 다른 사람들도 셌었는데 다 이겨가지고.
네.
오우!
오!
오!
미친.
렙업 상징에서 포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잠시만요. 뭐죠? 네.
고물상 하나 나오는 것도 좋잖아요.
이야, 이거 좋은데?
뭔가 좀 약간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지금 이번 판.
어, 태물망의 복원인데?
슛?
아!
어?
어!
아씨.
아! 장난하나.
아 진짜 뭐야 이거.
어, 좀 영가들.
아.
아, 저 스-
일단 트타 대신에 이거 나미 넣는 게 좀 더 셀 것 같긴 한데. 예.
예.
태물망에다 복원까지 바로 박죠, 동님.
네.
네.
와 이거 어떻게 해? 아.
아, 일단 근데 그, 네, 레오나한테 상징. 레오나한테 상징.
유연함, 유연함. 네. 아니면 지금 연승했으니까 지금부터 쌓는다.
네. <laughs>
<laughs> 저희 스위치 잡고. <laughs>
아 차라리 이걸 처음에 주지.
그니까.
그러니까 이거 처음 해줬으면 이게 또 그 고객님이 준비하셨던 리롤 하고 한데.
아. 그니까.
그니까.
리롤 하면 되는데. 아 참.
좋았는데.
아, 그냥 스위치 이거 이자 보는 게 좀 좋아 보이네요.
그래도 계속 이겨주면서 재조합기 줄까요?
연결 불가는 좀 남겨둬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점심값은 돌리고. 네, 그죠.
이거
연결만 먹죠 그냥.
럭스 이성이 확정이니까.
연결 불가 먹고 빼주세요.
일단 예, 업 치시고. 아니 잠깐만, 우리 럭스 일성이었어?
그니까요.
네, 그래서 먹은 겁니다 지금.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와. 가, 레오나 일단 고물상 하나 켜주시고 레오나 페어 잡아주시고.
고물상 하나? 아.
이온 충격기까지 있기.
아니 몇 가지 올라간지 한번 확인 가능한가요?
아니
세,
나중에?
이거 한 방.
세트 한 방? 와, 와!
오!
와.
<laughs> 복원 터져가지고. 이렇게 한 마리씩 점사해서 잘라주는 이 능력치가 너무 좋죠, 초반에.
네. 또 심지어 쉴드도 있어요, 얘가.
빵!
맞죠.
아, 원펀맨이죠?
트리스타나 설마 한 방? 빵!
심지어 럭스가 판정이 좋아요.
천사백사십구. 오우!
오!
오.
잠깐만, 실코 쓸 수 있다는데?
실코 근데 자리가 있나요?
화공학.
어, 화학공학.
<laughs> 네, 삼 하고.
네. 근데 또 사아카데미가 구심을 주긴 하거든요?
얘는 내 걸로 그냥 다 딜라인이야 거의. 아, 사 아카데미 하죠 그냥.
네, 이즈리얼 사 해가지고.
네, 이게 나왔으니까.
<laughs> 네.
아, 지금 아이템 개수가 지금 보시면 상대편은 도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삼 코어인데 저희는 뭐 지금 일, 이, 삼, 사, 오 코어죠 지금.
와. 네. 네. 와.
너무 좋은데?
연승 일단 좋아요.
템을 두 개.
네, 조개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에는 뭐 없을 것 같네요.
근데 근데 업을 쳐서 이러면 근데 지금 앞라인이 워낙 튼튼해서 이미 나미 하나 더 올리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이 이렐리아하고 렐이 좀
어?
그쵸.
그 앞라인으로서 역할을 지려보죠.
음, 맞네요. 오, 눈을 뚫어버리고요.
어.
와, 진짜 든든하다.
그 럭스 실드가 이거 너무 킥인데요 진짜.
이게 코르키가 또 개피 딱 잡아줘가지고 럭스가 계속 풀피한테 궁 써주네요.
네.
네. 오!
어, 화공 한 번?
<laughs> 이렇게 하면 또 '아 이거 불편한데.'
네.
하고 뭐 고물상 주지 않을까요?
아, 코르키 개피 마무리 너무 좋고요.
아니 근데 이게 신지드가 이상한데요. 이거 아카데미 상징 들어가니까.
아, 그니까요.
<laughs> 뭐죠?
이거 뭐 히든 시너지 있는 거 아니야, 신지드?
그러니까요. 신지드는 공속 있는데요?
예.
어?
피바 거기요.
아. 우와!
보물상!
으악!
오! 진짜로 고물상 잠시만.
아, 씨발.
<laughs> 네.
잠깐만, 이러면 그냥 인피 코르키 하는 게 낫지 않나?
인피 코르키.
눈에 눈을 일단 넣어주시고 누누.
아.
네, 누누 잠깐. 용발로 하고 그냥 인피를 한다?
용발의 인피를.
용발? 인피.
인피 하죠, 인피 하죠, 그냥.
쇼진?
인피 좋아
쇼진?
인피, 인피.
인피, 인피.
인피?
네, 또 완벽한 템 만드시죠. 그러니까 또 제이스 인피 좋으니까.
네.
와, 이거 고물상인데 아카데미 후원템까지 받아가지고 이거 쉴드가 이거 몇이야?
와, 템. 그니까 고물상 딱 나오길 딱 했는데.
아니 이거 저희가 상징 세 개니까 조합팀 여섯 개죠?
네.
한 사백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구백이십오?
오백이십오?
오백이십오. 와, 요지부동! <laughs>
어, 용지부도?
일 번 돌리시고.
일 번도 돌리고. 어?
아, 이것도 못 찾는데.
뭐, 이번, 떠?
이 번 돌리고 만약에 상징 또 떠? 상징 또?
가보자이!
상징 랜덤 상자 뭐죠?
클린나!
도장 세 개.
아!
오! 고물상이 도장 세 개.
아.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아니면 동글님 저희 검장당 잡으러 가시죠.
네.
오코 이성 도배로 가시죠. 이거 그냥.
오코이성 도배까지.
아니 이거 그냥
고린님 이거 팀구성 약간 바꿔야겠는데요 이거 이러면?
네. 어떡하죠 이거?
럼블, 세비카, 뭐 모데카이저, 오코 이성 다 쓰고 그냥 도장 다 때려 박죠.
그럴까요?
네, 그냥 렐, 렐 빼죠 그냥 렐. 네, 렐 빼고 그냥 네, 오코 덱으로 그냥 가버리죠. 그냥 뜨는 대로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뭐 굳이 이제 그러지 말고.
오 코스트 붙으면 그냥 하나씩 넣어보고 딜템만 있으면 되겠네요.
아, 이게 원래
어차피 고물상으로 쉴드 되니까. 아,
근데 이 고물상 쉴드, 고물상 쉴드는 고물상 기물한테만 들어가다 보니까
이번 시즌 검장단인데 기본이 네.
어? 저, 전체 다 들어가지 않나요?
아, 고물상 할 때만 들어갑니다.
아니 고물상 기물한테만 들어갈 거예요 이게.
아니면 뭐 사고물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칼?
코르키 지금 태우기 때문에.
네, 칼 먹자 칼. 이제는 그냥 쇼진 빼야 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저희 일단 걱정이 이상현상을 코르키한테 주면 그냥 사고물을 써야 되거든요. 무조건. 일단 아이템은 더 필요 없을 것 같고.
네, 아이템 필요 없어요.
네.
줄 데도 없어요 이제.
네. 그러니까요.
본부에서 도장 나와가지고.
와 근데 이거 그냥 상대방 팔바닥인데?
이거 템? 템빨로 이겨버린다?
템발로? 진짜?
그렇게 궁 쓰면?
설마. 아.
아.
아이템 개수로 수맥 남이?
아, 까비.
아.
까비.
연속 처치.
아, 이건 조금 네.
돌려보죠.
아, 주레가 없어가지고, 그쵸?
네, 줄리가 없어서.
무모야 되노, 이거.
돌.
어? 어울리는 아이템?
안템 그냥 근데 이게 진짜 그냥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명함
아니요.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안템 죽는 거 아니야?
네.
아 이거 그냥 네, 코르키템 먹죠 그냥.
이거 먹고 코르키로 간다? 그냥?
예, 에이디템으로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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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콜? 일단 감시자 이게.
주권 방파? 나쁘지 않은데요?
방파가 너무
좌재기 빼서 주권 방파를 코르키 넣고 곡궁을 레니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러면 또 깔끔해지긴 했어요.
네네.
육고물 value로 갈까요, 그냥?
네, 육고물 한번 오고물, 네, 오고물.
네네, 그래야 될 것 같은데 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장군 하나?
반군 하나? 쪼이?
이즈리얼?
쪼이?
아, 쪼이? 쪼이?
이즈, 이즈리얼? 이즈리얼? 이즈리얼 포수?
이즈리얼, 이즈리얼. 네, 포도.
파우더 나오냐, 이거? <laughs>
아이, 뭐, 구, 한, 한 장은 나오겠죠.
어.
안 나오면 직스 풀면
아, 파우더 안 나오면 그냥 뭐 어차피 그냥 다른 거 넣어도 돼요.
네.
네. 와!
럭스를 팔고, 오, 좋아요. 코르키 한 장?
어?
아카데미?
사람은 살고
저희 일단 럭스를 팔아주세요, 무조건.
좀 보스나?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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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변화는 좋은 거다.
제이스 살짝 올려보고. 네. 오케이. 됐다.
럼블 좋아요. 에코 좋아요.
됐다. 아, 일단 다 뜬 것 같은데?
네, 레오나 빠지고 여기까지만.
그만, 그만, 그만. 일, 일, 어, 네네.
고물상 모델.
고물상 오 대. 내셔. 내셔.
아니면 짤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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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템.
오케이, 짤템, 짤템, 짤템. 아, 아. 다 뗐다. 육고물상인데 짤템이 없다.
다음 턴에 하죠? 다음 턴에 하죠?
일단 상황 나쁘지 않아요, 지금. 좋습니다. 이 정도면.
호삼으로.
그러네. 이거 고물상인데 짤템이 없노, 이거.
파우더 잡고 다 돌리죠.
슛.
자, 들어가자. 슛! 선도자 정보 고물상!
오, 고물상 나왔다.
오, 그렇지.
고물, 고물, 고물. 일 등, 일 등. 근데 짤템이 없어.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어, 이거 찬템 안 되는데, 이거?
저 근데 찬템 못 만들어 어차피.
네?
이거 고물상, 구고물상인데 찬템을 못 만든다고.
왜요? 왜 못 만들어?
트런들, 트런들.
짤템이 없으니까.
<laughs> 어떻게 넣어? 템 어떻게 넣어?
아, 일라이 도장 주면 안 되는구나.
럼블?
갱플 도장, 럼블 도장. 예.
고물상인한테 도장 넣어야 돼.
예.
아니 씨발 이거 뭐야?
<laughs> 도장 뭐 그냥 아무거나 주시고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약해?
고물상인데 짤템이 없으니까.
아, 그냥 이거 트런들, 트런들. 이거 코르키 파세요, 코르키 파세요. 코르키 파세요.
어? 나왔어!
야 이거 어, 그거, 그거 풀템 고물상 상자 넣으시고
나왔어! 나왔어!
이즈리얼.
이즈리얼 빼야 돼요. 이즈리얼 대신에 그냥 징크스 넣으세요. 아니 안 되나? 아 됐다 됐다.
아, 하, 하나 넣어야 돼.
아, 그냥 이대로 가죠. 이대로 가고 그냥 일라오이 템 하나 빼서 고물상 주세요, 일단.
아 이대로 이대로 가시.
됐다!
네네네.
단,
구고물
됐다, 됐다, 됐다.
단품.
템 이제 템 템 템.
어, 연, 연운 에코, 연운 에코. 그리고 템을 다 이제 주죠. 뭐 갱플 도장 이런 거.
오케이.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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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찬도장 된다 이거. 찬도장 된다.
된다, 된다.
찬도장 된다. 도장 세 개 이거 프리즘 그게 뭐야 그러면? 아니 이거 거의 프리즘 템을 아니, 아니 프리즘 지금 세 개 먹은 거네.
<laughs> 이거 뭐 프리즘, 프리즘, 프리즘인데요, 진짜?
와, 찬도장.
그러니까요.
찬도장 세 개 먹은 거네.
와, 미쳤다.
아니 이거 도장?
와, 미쳤다.
찬도?
잠깐만. 이거 고물상인들한테 주면 이거 또 찬도장이잖아.
도장 럼블?
아, 까비.
그러니까 아, 까비.
아.
찬테틱? 찬테틱?
아 오케이 오케이.
에코템 자리 하나 있긴 한데 피바 밤금 뭐 이런 것도 되고.
아, 이거 뭐 네, 화염 방사기 불로 지져버리죠.
화염방사기 지질까요?
네, 화방으로 갈게요.
이거 쉴드 몇이에요, donggeul님?
네, 좋습니다.
쉴드량이 이천백육십.
쉴드 한번 확인해보죠.
이천백육십.
이천백육십.
<laughs>
어?
<laughs> 템이 템이 저 내셔복원이 너무 잘 맞지 않나요?
따, 네.
지배자
따치죠.
아, 그러네. 그럼 레벨업해서 그냥 안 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레벨업.
찬복원 모델. 네.
와.
땡겨오고.
와. 와.
와, 미쳤다, 데미지.
와.
<laughs>
시원하다. <laughs>
우와. 이게 아니 이게 체급이지.
찬도장 럼블. 아, 궁 계속, 궁 계속 쓰는데요, 럼블? 뭐죠, 이거?
와.
와.
와. 여기, 그래도 이기겠죠.
찬쇼진?
말자 이성이긴 한데.
와 근데 이거 구고물상 할 때 도장이 제일 좋네 그러면.
와.
그러니까요. 찬도장 이거 몇 개 되는 거지 지금?
아니 저는 이거
세 개.
네.
그 완템 있 그 템 꽉 차면 찬템으로 바뀌는 거는 이제 알았거든요.
네.
근데 도장이 찬도장으로 바뀌는 건 나 몰랐어.
와, 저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도장이 바뀌지, 왜냐면 도장을 안 만들잖아요, 고물상 할 때 사실.
와.
그쵸, 그쵸. 안 만들지. 그리고 도장 중에서도 저 중에 하나가 바뀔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와, 이걸 이게 다
아, 요 중에 하나.
예.
바뀌네.
에코 이성까지.
도장까지. 자 파우더.
난동!
오, 난동까지 켜지는데요, 이거?
이번 턴에 업할까요?
일라오이 파우더 한번 빼보겠습니다.
업 때리죠 지금. 업 때리죠, 업 때리죠.
네.
네, 업 때리고 징크스 넣고 일라오이 파우더 템을 빼보겠습니다.
파 파우더 집으시고 상점에. 네. 안동꾼
고물상 찬쇼진 징크스. 고물상 쇼진 징크스.
네 고물상 그다음에 안동꾼 용발 태골막.
일라오이한테 난동꾼, 그 다음에 파우더 드시고 징크스 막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도까지 넣죠. 선도도.
라위?
어 라위? 라위 좋은데?
어, 반각 없잖아.
라위가.
아니 방법 없었어요.
레전드.
네. 야.
와 그냥 와.
와.
진짜.
이게 유연함이죠, 진짜.
진짜 유연함이다.
어, 행복 파괴자.
삼만이네요, 삼만. 탱크 파괴자 좋아요.
네.
와, 럼블
름블 이성까지.
와, 럼블 이성까지.
끝났다.
찬도장.
동글이 말자 견제하지 말죠. 그냥 찍으라 해요.
그쵸. 어, 찍었네요. 네.
쉴드 전체 삼천에다가 에이치피 전체 이제 이백.
와, 트런들.
와, 트런들 때, 아니 트런들이 사천이야 지금 일성 트런들이 필드가
<laughs> 트런, 노템 트런들. 근데 일단 기,
와, 이거 쉴드, 쉴드가 안
삼천이어가지고.
시,
깔리는데요, 그냥?
아니 미쳤다.
징크스 보시면은 사천삼백이에요. 쉴드 합쳐서 사천삼백.
우와, 지금
사천삼백삼십 징크스.
체급이 <laughs> 미쳤어요.
우와, 야, 검장단 지배자 카트, 검장단 선도자도 카트.
카트야. 그지.
검장단 카트.
이런 검장년 이 새끼들 그냥.
<laughs>
<laughs>